자, 저희가 대선 정국 긴급 편성이었는데 가장 알차고 품격이 있고 수준이 높다는 찬사를 받고 있어서 다시 마련했습니다. 아마 대선 전 마지막 시간이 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대선 이후 또 하게 될지도. 자, 박시영 윈지코리아 컨설팅 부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시영입니다.
이상일 아젠다 센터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마지막 시간이니까 사실상 그 얘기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이번 선거가 뭐 전례가 없다. 여러 가지 점에서 뭐 굉장히 많은 점들 얘기하는데 여론조사 전문가로서 볼 때 이번 선거를 어떻게 바라보셨습니까? 그러니까 기술적인 내용이 아니라 와 이거 진짜 이상하다라든지.
네. 예, <laughs> 국민들이 보실 때 늘 이제 후보들 지지도를 중심에 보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이면에는 민심의 기저라는 게 있습니다. 민심은 하루아침에 형성되는 게 아니거든요. 도도히 형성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번 선거는 탄핵이라는 변수가 가장 큰 변수임에는 틀림없습니다만 밑바닥 정서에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10년에 대한 심판 정서, 이게 이제 민심에 자리 잡고 있는 거죠. 때문에 이번에는 좀 바꾸자 하는 정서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탄핵에 찬성했던 반대했던 보수 정권에 몸담았던 후보들이 고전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가 치고 나가지 못하는 이유도 그런 어떤 정서가 밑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때문에 문재인 후보가 상당히 수혜를 받는 거죠. 그런 정서가 밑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물 대결도 있지만 그 심판 정서라는 것이 가장 큰 어떤 이번 대선을 결정짓는 어떤 중요한 키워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여론과 이번 대선이란 각도에서 볼 때 가장 큰 특징은 이 국민 여론이 어떤 정치를 오히려 끌고 가거나 밀고 가거나 방향을 좌우하는 어떤 주도권을 쥔 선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일반 유권자들이 오히려 정치인을 움직이고 있다.
그렇죠. 과거처럼 정당과 후보가 뭐 여러 가지 지역 연고와 이념을 기반으로 해서 지지층을 끌어모으고 뭐 상대방과 대결하는 구도 속에서 지지율이 좀 출렁거리는 게 아니라 유권자가 원하는 후보가 누구냐. 이번 이 대선에 걸맞는 후보가 누구냐라는, 지금 이제 박 부대표님 말씀대로 정권 교체에 대한 강한 열망들이 있기 때문에 보수 후보에 대한 지지는 항상 계속해서 지금 낮게 깔려왔고요. 그러면서도 또 문재인 대세론이 올라왔을 때 적폐청산이나 이런 것들 얘기할 때는 불안하다 이런 각도가 부각되면은 또 다른 대안을 찾아서 강력하게 대안을 모색하고, 또 TV 토론 속에서는 뭐 보면서 적극적으로 후보를 평가하고 이게 여론이 출렁거림이 굉장히 심한데 이게 유권자가 이렇게 막 변하는 게 아니라 유권자들이 적극적으로 탐색을 하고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계속 순간순간.
아,
그러면서 이게 후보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고 철회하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 그렇죠.
누가 여론을 만들어낸 게 아니고,
맞춰서 정치권이 움직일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가고 있는 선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는 편입니다.
네.
아,
그리고 이게 조기 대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후보들 검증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TV 토론에 대해서도 굉장히 시청률이 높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례적으로. 그런 이유도 후보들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관심이 높은 거고요. 기간이 짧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굉장히 와닿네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정당이나 후보가 구도를 만들어내고 그걸 언론을 통해서 유포하고 그것의 영향을 유권자가 받았다면 이번에는 유권자가 본인들이 정보를 찾고 유치원 사례도 그런 거잖아요.
네.
예.
네.
그 자체가 그 정도 파괴력을 가질 줄은 정치권에서는 전혀 상상도 못했겠죠.
그러니까 이 맹목적 지지라는 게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 거의 뭐 잘 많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저는 보는 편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의 경우가 이번에 어떻게 보면 지지 구조 자체가 연합군인데 다양한 세력들이 지지를 한 건데요. 실제로 이제 보수층 같은 경우는 조건부 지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그 조건부 지지의 맥락은 문재인 후보를 꺾어달라는 얘기거든요, 사실은.
예.
근데 이제 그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전략적 동맹을 철회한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그 보수층이 가있던 보수층들이 유턴을 해서 일부 보수층들이 홍준표 지지로 옮겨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이제 안철수 후보의 지지가 꺾인 시점을 본다면 이런 검증 공세 그리고 유치원 발언 이게 1차였고 2차는 23일 날 있었던 선관위 1차 토론회 때가 가장 극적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렇죠.
그 MB 아바타 이 발언이 나왔던 그 뒤에 대통령감이라는 부분들에 대한 question mark가 생기면서 지지율이 급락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측면들을 본다면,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가 이제 반문 정서가 과연 이렇게 강하고 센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정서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맹목적이지 않았다는 거죠.
예.
네.
그렇게 해서 모여들었지만 그럼 그 대안으로 이제 지목했던 후보가 그만한 역량을 보여주지 못했을 때 그걸 도로 철회해버리거든요. 이게 이제 유권자들이 적극적으로 저는 움직이는 어떤 선거가 이번 대선판이다 이렇게 보는 편이에요.
그렇군요. 그 말씀 듣다 보니까 이해가 갑니다. 그 유치원 그 논란이 그 자체로 굉장히 작은 사안인데 불구하고 개개인이 나에게 어떻게 영향이 오는가 확인해 보기 시작한 거죠.
상징적으로 얼마나 준비가 덜 됐는가를 잘 보여준 사건이죠, 사실은.
예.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번 선거의 큰 특징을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짚어본 것이고요. 그러면 최근의 이슈, 가장 최근의 이슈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바른정당 내 그 탈당 사태.
네.
저는 탈당 사태를 보자마자 정치가 산수가 아니라서 아, 이거 역풍으로 동정표가 오겠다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두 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인데요. 새누리당, 아니 새누리당이 아니죠. 자유한국당으로 바뀌었죠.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의 지지세가 꾸준히 상승세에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어쨌든 보수의 적자는 바른정당보다는 자유한국당이다. 그래서 보수정당을 지키려면 미워도 고도, 그러니까 자질 논란은 있음에도 불구하고 홍준표 후보를 지지해야 한다.
예.
이 여론이 보수층의 주된 정서였거든요.
몰아줘야 된다, 한마디로.
예. 그래서 그런 흐름을 가고 있었는데 이 바른정당의 13명 의원이 탈당 이야기가 들리면서 이거는 대의명분에 밀리고요.
예.
첫째. 두 번째 실리도 놓쳤다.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실리적인 측면만 본다면 오히려 진보 진영 결집을 도와준 꼴이 됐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이 바른정당 사태가 없었을 때 심상정 후보가 TV토론에 굉장히 선전을 하시면서 10% 가까운 득표율로 이렇게 상승을 했거든요. 지지율이 가파르게.
예.
그러나 이 사태 이후에 진보 진영들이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문재인 후보 쪽으로 다시 결집을 합니다. 그래서 심상정 후보가 어제 오늘 발표된 여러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상승세가 오히려 꺾이고 지지율이 한 1, 2% 빠지는 조사 결과가 발표됐거든요.
예상치 못하는 효과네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보수 세력의 결집 효과는 별로 없고 오히려 유승민 후보에 대한 동정표가 생겼고요. 한편으로는 문재인 후보가 약간 1, 2% 빠지는 추세에다가 다시 재반등하는 이런 어떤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승민 후보, 뭐, 지금은, 수치를 발표할 수 없으니까. 근데,
아니, 과거 거는 상관없습니다. 인용만 하면. 예.
추세가 유승민 후보에게 유리하게 돌아갈 수 있는 추세로 보여진다, 이런 건가요?
유승민 후보가 뭐 1, 2% 정도 상승할 수는 있지만 지금 부동표가 거의 10% 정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크게 상승할 가능성은 없습니다만 유승민 후보에 대한 호감도 그리고 이번 대선이 아니더라도 그 다음 대선에 기대하는 어떤 그런 정서는 상당히 높아졌다.
예, 가져올 표가 그렇게 많지 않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바른정당 탈당 사태, 그다음에 지금은 다시 탈당 번복 사태 흐름으로 다시 움직여가고 있는데, 예.
<laughs> 번복. <laughs>
정말 이 정치가 어쩌면 자기 논리에 빠져 있을 때 얼마나 그 일반 사람들과 괴리되고 전혀 엉뚱한 판단들을 할 수 있는지를 그 보여주는 게 아마 이번 바른정당 그 탈당 이전부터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었지 않습니까?
예. 예. 자기들만 비장한 거예요. 예.
열심히 경선을 치르고 그다음에 대의명분을 쫓아서 그 사지를 걷겠다고 탈당을 해서 창당을 하고 경선을 치르고 후보를 뽑아놓고 그날부터 후보 보고 사퇴하라고 계속 예.
예. 첫날부터 그랬어요. 예.
그 뭐 후보는 끝까지 완주하겠다고 그렇게 TV 토론 나와서 얘기하고 있는데 계속 그 압박을 해가다 결국은 탈당까지 갔는데 이게 정치가 자기 논리에 빠졌을 때 정말로 이게 심각하게 일반적인 어떤 상식에서 벗어난 길을 걷는다는 걸 보여주는 흐름이라는 좀 보여지고요.
예.
이게 대선판도 전체에 뭐 미치는 영향은 저는 미미할 거라고 봅니다. 물론 유승민 후보한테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 위기에서 오히려 뭐 큰 흐름은 아니더라도 가치의 정치, 어떤 보수 개혁의 어떤 기치를 들고 그 정치를 해나가는 길을 적어도 열 수 있는 뭐 좀 주목도가 굉장히 높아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가 낙선하더라도 유승민 개인의 책임이 아니라 바른정당의 <laughs> 의원들이 잘못했다. 이렇게 좀 평가받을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저는 그 12척의 배가 있다고 하셨는데, 한 분이 돌아왔으니까, 바른정당에 12명이 탈당한 거잖아요. 그 12척의 배가 그 배 아니에요? <laughs> 예? 탈당한 분들이 장렬하게 본인을 희생해가지고, 어차피 지금 자유한국당 입당도 못하고 밖에 남아 계신데, 그래서 의도한 대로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바른정당.
예, 그런데 이제 약간 대선에 미친 영향 보면은 실제로 그 지금 수치를 그 구체적으로 다 개요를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어제 오늘 발표된 한 10개가 넘는 여론조사 중에서 심상정 후보가 10%대로 올라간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이제 보수가 대결집을 한다는 흐름을 처음에 탈당 사태만 보여줬을 때 그런 흐름을 이렇게 느껴지면서 오히려 이제 진보 진영의 결속, 결집, 대세론의 결집을 도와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반대쪽도. 예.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을 도와주기 위한 행위였는데, 다른 당만 다 더 도와.
바른 정당이니까 바르게.
이렇게 참, 정치가 이렇게 복잡한 방정식입니다. 자, 그러면, 또 최근에 SBS 보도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슈들은 막판에 터져 나오면 판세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칩니까? 통상적 일반론에 가깝겠지만. 예.
지금 상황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과거에는 SNS 이런 것들이 활발하지 않았을 때는 굉장히 큰 사건이죠, 사실.
그렇죠.
회복하기에는 기간도 굉장히 짧고요.
네.
대형 악재, 문재인 후보 측의 입장에서 볼 때는 대형 악재가 분명한데, 어쨌든 어제 이제 SBS에서 사과 방송을 꽤 긴 시간 동안 했습니다.
예.
그리고 SNS가 이렇게 활성화돼 있는 상황에서는 저는 큰 영향 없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저도 이게 어마어마한 문제를 다룬 건 사실은 이게 뭐 정부 부처가 정치권과 밀약을 해서 이 엄청난 사건을 정치 이용하는데 도왔다라는 이야기인데, 예.
맞습니다. 그것도 세월호라고 하는 상징적인 사건에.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오히려 너무 크다 보니까 그 뉴스의 신빙성 자체가 지금은 이게 뭐 중앙 언론 소위 말하는 뭐 공중파 이런 어떤 매체를 통해서 보도가 된다고 해서 국민들이 다 그냥 그거를 액면그대로 믿지는 저는 않는다고 보고요.
예. 예.
그렇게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그 부처 기관 안에 그런 주장이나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정말 입증될 만한 그런 어떤 정황이나 상황이 맞느냐 보면 말이 안 되는, 예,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크고 그리고 그래서 보다 보니까 급속하게 훅 올라갔다가 다시 상황이 좀 정리가 되는, 그래서 저도 오히려 판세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정파를 떠나서.
오히려 호남이나 이런 데에서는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측의 악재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박지원 대표가 상당히 세게 말씀을 하셨는데 후유증이 좀 있을 것으로
네.
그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홍준표 후보가 이걸 가지고 뭐 이용해서 여러 가지 그 어쨌든 보도를 뭐 자유한국당이 한 건 아니니까 방송사와 이제 그 민주당 사이에 이제 논란이 벌어졌는데,
네. 홍준표 후보는 이것을 언론이 미래 권력의 눈치를 보는 걸로
네.
그렇죠.
프레임을 잡았죠.
그렇게 공격하는 부분들은 뭐 그쪽 이제 보수 지지층에서 일부 이해가 갈 수 있지만 국민의당이 이 문제를 가지고 후보 사퇴에 거론하면서 강하게 제기하는 부분들은 조금 보면 어색해 보일 수 있죠.
예. 예. 야권 지지자들도 거기 포함되어 있는데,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역시 큰 판세에는 영향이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고, 아직은 등장하지 않았는데, 김종인 전 대표, 지금은 위원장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예.
네.
공동정부위원장.
네, 위원장.
요즘엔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네, 그분의 스타일상,
네.
중요한 시점에 이렇게 존재감을 드러내는 방식 한 번씩 등장하시잖아요. 근데 막판에 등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런 변수는 역시,
저는 뭐 그닥 큰 변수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오히려 지금 어제 오늘 발표된 조사 결과를 보면 2위 싸움이 상당히 혼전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홍준표 후보가 앞서 있다는 조사도 있고 안철수 후보가 여전히 앞서 있다는 조사도 있지만 잘 보시면 대다수 조사 결과는 20% 미만에서 두 분이 각축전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16%대 조사 나온 것도 제법 있고요.
20%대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만약에 호남이나 이런 데에서 만약에 될 사람 밀어주자 이런 어떤 전략적 투표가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안철수 후보의 경우에도 15%를 지켜낼 수 있을까? 이 부분도 아마 고민되기 시작하는 시점일 겁니다. 왜냐하면 15% 밑으로 가면 선거 비용을 절반밖에 보전받지 못하고 정당 존재 자체가 굉장히 위태위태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승할 수도 있지만 최악의 상황까지도 고려해서 고민할 텐데 어제 오늘부터인가요? 안철수 후보가 도보로 유세를 바꾼 기조는 저는 잘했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새 대결을 한다면 문재인 후보한테 지금 이기지를 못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 조직 면에서는, 예.
예, 유세 현장에서 그 모이는 군중의 압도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감성을 자극하는 방식은 적절했다고 보고요. 과연 그것이 판도를 바꿀 정도이냐? 저는 뭐 그렇게는 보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국민의당의 입장에서는 15%를 넘게 하고 또 2위를 반드시 최소한 1위를 못한다 하더라도 2위를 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긴장된 며칠간을 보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유한국당도 마찬가지 입장이겠죠. 예. 반드시 2위를 해야 하고, 물론 가능하면, 예.
그렇습니다. 지금 2위 전략이 굉장히 치열한데, 이제 아까 뭐 김종인 변수의 가능성 뭐 먼저 물어보셨는데, 이게 이제 뭐 요즘 하도 안 나타나서 지금 궁금하긴 한데, 김종인 전 대표 위원장의 특성이 이게 항상 모든 걸 하실 때 전권을 달라.
그렇죠.
이게 이제 트레이드 마크인데, 그 전권을 부여받고 공동준비 정부 준비위원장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예.
예.
타이틀 받았는데, 그 다음날 이게 어긋났잖아요.
뉴스가 어긋나게 나왔죠.
예, 뭐 홍준표도 나중에 대상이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후보가 그런 적 없다라고 해버리는 바람에 이 정권이 무너져서 지금 고심하시는 게 아닌가 저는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항상 그러고 나면 항상 몽니 기간이 있었는데 예.
등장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잘못 만약에 등장해서 더 지지율이 악화되면 본인이 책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보면서 저는 안철수 후보와 국민의당이 나중에 이번 대선의 선거 전략을 전체적으로 어떻게 이제 자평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이제 본인들이 지금 기대한 대로 대권에 가지 못할 경우에 그 패착에 대한 부분도 한번 나중에 생각을 할 텐데요.
본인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졌다 이렇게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안철수 후보가 가장 돋보이는 때는 세력이나 이런 어떤 그런 부분이 아니라 안철수라는 인물과 그 가치가 부각될 때 가장 그 각광받았거든요.
예.
근데 이번 대선에서도 보면은 지금 아직 이제 지지율은 약합니다만 심상정이나 유승민 후보를 보면 그 부분이 드러나요.
그렇죠.
유승민 후보가 마지막에 이 주목을 받는 건 뭐냐면 당내에서 다 사퇴하라고 그러고 탈당하는데도 끝까지 남아서 내 가치를 지키겠다고 호소할 때 그게 잘 드러나거든요.
끝까지 가는 거. 예. 예.
결국 안철수한테 필요한 것들은 그런 부분이었는데 계속해서 이런 어떤 연대와 이런 본인은 부정하면서도 외곽에서 그런 문제하고 그다음에 네거티브 공세에
예.
네.
치중했던 부분들 때문에 오히려 안철수의 존재 가치가 덜 드러났던 게 아닌가. 마지막에 지금 이제 그 부분들을 살리는 전략을 쓰는 걸로 보이는데요. 하여튼 2위 전략 굉장히 치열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게 물론 지금 이 건에서 경합하는 그 두 후보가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가지고 있겠죠. 다 반드시 어떻게든 1위를 해야 되겠다는 전략과 현실적으로 만약에 그게 어렵다면 3위가 아니라 반드시 2위라도 해야 한다. 15% 넘겨서.
그럼요. 예.
예, 두 가지 동시 현실 정치니까 둘 다 전략을 가지고 있겠죠. 그럼 남은 변수 중에 뭐 그냥 지금 북한 변수가 그렇게 큰 변수가 안 될 것 같아서. 그죠?
네. 지금 뭐 남은 변수는 그 연령별 투표율, 이 문제는 뭐 여전히 중요한 것 같고요.
예.
어느 연령층들이 투표율이 높은가. 현실적으로 세대 투표 현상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큰 변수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가짜 뉴스 같은 게 있겠죠. 뭐 여론조사 결과가 거짓 여론, 예, 막 이러면서 막 판을 흔들려고 할 테지만 쉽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예. 유출됐다면서, 예.
예.
이게 이제 제가 보기엔 투표 당일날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할 것 같아요. 투표 당일날 지금 출구조사 유출됐는데 2시까지 뭐 이런 거.
예.
예.
지금 예를 들면 사전투표가 오늘부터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사전투표 때는 출구조사를 하지 않습니다.
예.
선거법상 투표 당일날만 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마치 내일쯤 돼서 출구조사다, 사전투표에서 이상한 <laughs> 이런 게 돌아다닐 수도
예. 유출본 뭐 이러면서, 예.
그렇죠.
예.
지금 벌써 그 재외국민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투표한 이후에 그런 식, 뭐 재외국민 투표 출구조사를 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다 이런 식의 가짜 뉴스들이 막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마지막 순간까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막판 변수라는 게 오히려 그 외형 변수보다는 이제 마지막 그 남은 기간 동안의 각 당의 선거전 속에서 이게 최종적으로 공표된 여론조사의 지지율 흐름이 어쨌든 이제 문재인 후보의 대세론이 뭐 입증은 됐지만 여전히 40% 넘지 못하는 상황.
예.
그리고 안철수 후보의 하락, 그다음에 홍준표 후보의 상승. 이 국면으로 이제 공개되는 조사는 공표가 끝났잖아요.
예.
이 흐름에서 이제 결국 그 민주당은 계속해서 이 보수 대결집으로 인한 어떤 그 판세 변화 가능성에 대한 우려들을 지속적으로 표명할 거고, 그다음에 자유한국당은 반대로 이 기세에 뭐 이거 대결집이 일어나고 있다.
예. 불안감을 조성하겠죠. 넘어간다, 이제. 예.
뭐 이제 이렇게 해서 끌고 올라갈 때 결국 이제 이 그런 실제 여론의 득표에 수치와는 무관하게 그런 흐름 분위기 자체가 이 보수와 진보의 이제 양자구도 형태처럼 보여질 가능성이 많고요. 그런 속에서 이제 얼마만큼 각자의 지지층을 결집해내느냐의 문제, 거기에 대한 새 싸움이 벌어질 거라고 보여지는데, 실제로 그 지금 여론조사 지금 개별 조사들은 조사 결과 저희가 다 설명드릴 수 없어 그 수치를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이번에 이제 마지막 어제 오늘 발표된 조사 중에 보면은 투표 의향 조사에서 50, 60대 이상 그 고령층의 투표 의향률이 반드시 투표할 때 올라갔다는 조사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다음에 오히려 20대는 좀 내려가고, 그러니까 대세로 선거는 끝났다 하면서 약간 젊은 층은 좀 이완되는 분위기, 그리고 오히려 보수가 좀 이렇게 결집하면서 그래도 뭔가의 가능성, 어떤 뭔가라는 거는 뭐 꼭 1등이 지금 당장 1등이 아니어도 가능성을 보여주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예. 예, 예. 될 수 있을지도 몰라. 예. 홍준표 후보도 내일이 아니라 7일 날
그렇죠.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이게 움직인다 이런 분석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심리적으로 유권자에 미치는 영향들 각각 이걸 활용 많이 하겠죠.
골든크로스 한다고 하니까요. 예.
막상 뚜껑 열어보면 제 생각에 지금 여론조사 결과보다 문재인 후보도 더 얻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한 4, 5% 이상은 더 올라갈 거라고 저는 봅니다. 홍준표 후보도 더 올라갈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합니다. 아까 그런 이유들
결국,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보셔야 되는 부분, 여론조사 저희가 수치를 막 다 국민들 다 보시는데
때문에.
예.
이거는 그 부동층이 포함된 수치입니다.
예.
어쨌든 뭐 적든 많든 간에 보통 10% 내외, 많은 경우는 17%, 18%까지 부동층이 있기 때문에 득표율은 100을 갖고 나누는 거니까 여론조사 수치보다 득표율이 올라간다고 이렇게 보셔야 되죠.
예. 왜냐하면 부동층이 안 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투표 안 한 분들은 이제 득표율에서 계산에
예.
계산이 빠지니까
빠지니까, 예.
그렇죠.
백분율로 하니까요. 네.
그러면은 백분율에 40이었는데 그분들이 빠지고 나면 42, 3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의 경우에는 지금 백분율로 계산하면 거의 한 45% 내외 수준이거든요.
예.
50%까지는 아직 많이 모자란 수치지만, 예.
그렇게 빼고 나서 계산할 때.
그러나 이제 적극 투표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열기가 높기 때문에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저는 좀 그렇게 보는 편이고요. 그래서 2007년 상황하고 거의 유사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그 당시에 48대 26이었거든요. 이명박 48, 정동영 26이었는데 그러한 결과 비슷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사전투표가 시작됐는데 7시 현재를 보면 0.35%거든요.
예.
근데 지난 총선 때 같은 시간대 조사는 0.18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투표율 자체가 사전투표가 지금 2배 이상 높거든요.
사전투표에 대한 인지도 많이 올라갔고요.
네.
인지도.
많이 올라왔죠.
예. 그래서 불안하면 사전투표하고 가자 이런 인식도 많이 높습니다.
근데 실제로 사전투표율 뭐 지금 이제 지난 대선 투표율만큼의 투표율이라고 가정을 하고 작년 총선의 사전투표율을 가정해 보면 약 16% 정도 나와야 된다고 보는데 투표 의향 자체가 많이 올라가 있고 또 사전투표의 활용성이 커졌기 때문에 뭐 이런 지금 이제 이틀 중에 아침 흐름이긴 합니다만 이런 정도 흐름이면 충분히 20%를 넘기는 사전투표율을 기록할 가능성이 많다고 봐야죠.
네네. 네. 엄청난 표수죠. 그렇게 되면 그게 그 자체가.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이 추세대로 쭉 가신다고 전반적으로 보시는 거예요, 두 분 다. 큰 변수는 없습니다. 남은 변수라고 하면 조직이 강한 1, 2번 정당이 조직을 동원하고 불안감을 자극해서 얼마나 각자 끌어올릴 것인가. 이게 내부 변수가 더 크다. 네.
그리고 이제 물론 뭐 돌발 악재 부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뭐 사실 예측이 불가능한 거니까 뭐 좀 전에 이제 아까 SBS 뉴스 부분을 말씀하셨지만 그런 게 아니어도 후보나 후보 캠프의 어떤 진영 내에서 예, 사고가 날 가능성도 이런 것도 이제 배제할 수는 없죠.
그렇죠. 맞습니다. 사고가 난다든지.
예, 막말 같은 것도 있죠, 늘.
네.
<laughs> 네, 예.
예상치 못한 막말이라든가.
특히 이제 리딩하는 쪽엔 굉장히 그 민감성이 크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이 불거졌을 때 지금 판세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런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제외하고 지금까지 나온 변수만 가지고는 판세가 크게 흔들리기 좀 어렵다.
거의 굳어졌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이슈나 구도 부분 거의 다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조원진 후보가 사퇴하지 않을까요?
사퇴할 명분이 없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말씀하신 게 있는데, 지금 사전투표도 시작됐는데, 지금 시점에서 사퇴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사퇴를 하더라도 지금 자유한국당과 조원진 후보, 그다음에 그 새누리당 다시 당을 만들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이질성이 거의 없어졌기 때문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새누리당을 표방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조원진 후보가 사퇴하거나 가세한다고 해서 그게 급격하게 세를 불러낸 일은 아마 어려울 겁니다.
변수가 안 된다. 자, 그러면, 40초 남았는데, 숫자 말하고 끝내볼까요? <laughs> 제 말은, <laughs> 손목 걸고! <laughs> 1등 몇 표. 아, 그렇게는 안 하실 것 같으니까. 저희가 결과가 이제 다음 주에 나오면, 다음 주에 결과를 나오는 거 가지고 이때까지 쭉 하신 말들 있지 않습니까?
네.
하신 말들 중에 틀린 부분만 골라가지고
아, 또 합니까, 방송? <laughs>
AS로. AS를 <laughs> 한번 다루겠습니다. 박시영 윈지코리아 컨설팅 부대표, 이상일 아젠다센터의 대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부에서 뵙겠습니다. 김어준입니다. 들이 오히려 정치인을 움직이고 있다.
그렇죠. 과거처럼 정당과 후보가 뭐 여러 가지 지역 연고와 이념을 기반으로 해서 지지층을 끌어모으고 뭐 상대방과 대결하는 구도 속에서 지지율이 좀 출렁거리는 게 아니라 유권자가 원하는 후보가 누구냐. 이번 이 대선에 걸맞는 후보가 누구냐라는 지금 이제 박 부대표님 말씀대로 정권 교체에 대한 강한 열망들이 있기 때문에 보수 후보에 대한 지지는 항상 계속해서 지금 낮게 깔려왔고요. 그러면서도 또 문재인 대세론이 올라왔을 때 적폐청산이나 이런 것들 얘기할 때는 불안하다 이런 각도가 부각되면은 또 다른 대안을 찾아서 강력하게 대안을 모색하고 또 TV 토론 속에서는 뭐 보면서 적극적으로 후보를 평가하고 이게 여론이 출렁거림이 굉장히 심한데 이게 유권자가 이렇게 막 변하는 게 아니라 유권자들이 적극적으로 탐색을 하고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계속 순간순간.
아,
그러면서 이게 후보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고 철회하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 그렇죠.
누가 여론을 만들어낸 게 아니고,
맞춰서 정치권이 움직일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가고 있는 선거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는 편입니다.
아,
네, 그리고 이게 조기 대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후보들 검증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TV 토론에 대해서도 굉장히 시청률이 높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례적으로. 그런 이유도 후보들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관심이 높은 거고요. 기간이 23일 날 있었던 선관위 1차 토론회 때가 가장 극적이었습니다. 사실은. 그 MB 아바타 이 발언이 나왔던 그 뒤에 대통령감이라는 부분들에 대한 question mark가 생기면서 지지율이 급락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측면들을 본다면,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가 이제 반문 정서가 과연 이렇게 강하고 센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그런 정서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맹목적이지 않았다는 거죠.
예.
네.
그렇게 해서 모여들었지만 그럼 그 대안으로 이제 지목했던 후보가 그만한 역량을 보여주지 못했을 때 그걸 도로 철회해버리거든요. 이게 이제 유권자들이 적극적으로 저는 움직이는 어떤 선거가 이번 대선판이다 이렇게 보는 편이에요.
그렇군요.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해가 갑니다. 그 유치원 그 논란이 그 자체로 굉장히 작은 사안인데 불구하고 개개인이 나에게 어떻게 영향이 오는가 확인해 보기 시작한 거죠.
상징적으로 얼마나 준비가 덜 됐는가를 잘 보여준 사건이죠, 사실은.
예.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번 선거의 큰 특징을 여론조사 전문가들이 짚어본 것이고요. 그러면 최근의 이슈, 가장 최근의 이슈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바른정당 내 그 탈당 사태.
네.
저는 탈당 사태를 보자마자
짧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굉장히 와닿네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정당이나 후보가 구도를 만들어내고 그걸 언론을 통해서 유포하고 그것의 영향을 유권자가 받았다면 이번에는 유권자가 본인들이 정보를 찾고 유치원 사례에서 그런 거잖아요.
네.
예.
네.
그 자체가 그 정도 파괴력을 가질 줄은 정치권에서는 전혀 상상도 못했겠죠.
그러니까 이 맹목적 지지라는 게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다. 거의 뭐 잘 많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저는 보는 편이에요.
예.
네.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의 경우가 이번에 어떻게 보면 지지 구조 자체가 연합군인데 다양한 세력들이 지지를 한 건데요. 실제로 이제 보수층 같은 경우는 조건부 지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그 조건부 지지의 맥락은 문재인 후보를 꺾어달라는 얘기거든요, 사실은.
예.
근데 이제 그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전략적 동맹을 철회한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그 보수층이 가있던 보수층들이 유턴을 해서 일부 보수층들이 홍준표 지지로 옮겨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이제 안철수 후보의 지지가 꺾인 시점을 본다면 이런 검증 공세 그리고 유치원 발언 이게 1차였고 2차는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이번 선거는 탄핵이라는 변수가 가장 큰 변수임에는 틀림없습니다만 밑바닥 정서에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10년에 대한 심판 정서, 이게 이제 민심에 자리 잡고 있는 거죠. 때문에 이번에는 좀 바꾸자 하는 정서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탄핵에 찬성했던 반대했던 보수 정권에 몸담았던 후보들이 고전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유승민 후보가 치고 나가지 못하는 이유도 그런 어떤 정서가 밑바닥에 깔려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때문에 문재인 후보가 상당히 수혜를 받는 거죠. 그런 정서가 밑바닥에 깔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물 대결도 있지만 그 심판 정서라는 것이 가장 큰 어떤 이번 대선을 결정짓는 어떤 중요한 키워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여론과 이번 대선이라는 각도에서 볼 때 가장 큰 특징은 이 국민 여론이 어떤 정치를 오히려 끌고 가거나 밀고 가거나 방향을 좌우하는 어떤 주도권을 쥔 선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 일반 유권자. 자, 저희가 대선 정국 긴급 편성이었는데 가장 알차고 품격이 있고 수준이 높다는 찬사를 받고 있어서 다시 마련했습니다. 아마 대선 전 마지막 시간이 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대선 이후 또 하게 될지도. 자, 박시영 윈지코리아 컨설팅 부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시영입니다.
이상일 아젠다 센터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마지막 시간이니까 사실상 그 얘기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이번 선거가 뭐 전례가 없다. 여러 가지 점에서 뭐 굉장히 많은 점들 얘기하는데 여론조사 전문가로서 볼 때 이번 선거를 어떻게 바라보셨습니까? 그러니까 기술적인 내용이 아니라 와 이거 진짜 이상하다라든지.
네. 예, <laughs> 국민들이 보실 때 늘 이제 후보들 지지도를 중심에 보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이면에는 민심의 기저라는 게 있습니다. 민심은 하루아침에 형성되는 게 아니거든요. 도도히 형성.